할렐루야. 드디어 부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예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어, 천팔백사십칠 년 이전까지는 외과 수술은 환자들에게 고통 그 자체였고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공포에서 해방시켜준 사람이 스코틀랜드 출신의 산부인과 의사인 제이와이 심슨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는 최초로 흡입 전신 마취제인 클로로포름을 개발해서 외과 수술 분야의 신기원을 이룬 사람입니다. 그는 천팔백사십 년 이십구 세의 젊은 나이로 에딘버러 대학 산과학, 산부인과를 의미하죠. 산과학 교수로 임명된 심슨은 클로로포름의 발견 이외에도 어, 산과겸자라고 해서 분만 시 태아가 잘 나오지 않을 때 머리를 잡아 끌어내는 집게 모양의 금속 기계가 있는데 오늘날도 그거를 여전히 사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기구를 이 심슨이 고안해내는 등 당대 최고의 산부인과 의사로서 수많은 연구 업적들을 일구어냈어요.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천팔백육십육 년 스코틀랜드 의사로서는 처음으로 영국 귀족의 작위를 받아서 경해, 경의 칭호와 옥스퍼드 대학의 명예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천팔백육십구 년 에딘버러시의 명예 시민이 됐습니다. 이 심슨이 그의 생애 말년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그래요. 선생님, 선생님 생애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발견은 무엇입니까? 선생님이 그동안 이루신 업적들이 참 많이 있으신데 가장 최고의 위대한 발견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제자들은 당연히 전신 마취제인 클로로포름의 개발이라고 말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심슨은 뜻밖에도 내 생애 최고 최대의 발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쌍한 죄인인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마침내는 죽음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을 발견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도 가장 최고의 위대한 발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죽음의 권세를 깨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역사의 한 시점에 있었던 그런 사건이라고 아는 것만, 아는 것만으로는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 부활의 사건이 시대와 장소를 뛰어넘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 시대와 장소를 뛰어넘어서 우리에게도 여전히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신앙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부활신앙은 첫째로 무덤을 떠나는 겁니다. 무덤을 떠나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이 됐죠? 아직 날이 밝지 않은 새벽이라고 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주님의 무덤을 보려고 찾아갔어요. 그런데 가보니까 거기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주님의 천사가 내려와 있고 주님의 천사를 본 군병들은 사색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때 천사가 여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육 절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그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그 죽음의 자리에 누워 계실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신앙이 뭔지를 발견합니다. 부활의 신앙은 무덤을 떠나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부활 신앙은 더 이상 과거의 무덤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 과거에 주님을 멀리하면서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로 죄악에 대해서 죽게 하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나는 나의 과거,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죽어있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새로운 삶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다시 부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활신앙은 나의 과거의 죄된 모습, 그 과거의 모습에 매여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질진데 우리는 더 이상 죄악의 자리에 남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여전히 과거의 죄악의 자리에 남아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지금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예요. 여전히 죽음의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죽은 시체와 다름이 없는 거죠. 썩어 냄새나는 시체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아직 과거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지 못했습니까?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그 죽음의 자리를 떠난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신앙의 길들을 향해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을 굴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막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굴려버리고 이제 과거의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을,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그들과 함께 있는 곳에서 이제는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거하라는 것입니다. 죄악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는 그가 여기에 없습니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누구누구 집사는 술집에 없어요. 이제 그가 술 끊은 지 오래가 됐어요. 이제 누구누구 권사는 불평하는 자리에 없어요. 그는 늘 감사하고 찬송하고 축복하는 말만 해요. 이제 누구누구 장로는 싸움하는 자리에 없어요. 이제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화목케 하는 피스메이커예요. 과거 나의 옛사람이 누워 있었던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나를 찾아볼 수 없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신앙 두 번째는요, 말씀을 이루는 삶이에요. 말씀을 이루는 삶. 육 절입니다. 주의 천사가 말하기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랬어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자리에서 일어나시되 이유가 있었어요. 왜 그랬습니까? 당신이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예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일어났느니라, 살아났느니라 말씀하셨죠.
우선 그분은 이미 당신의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에게 당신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실 것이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 부활할 거다 수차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당신께서 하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분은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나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언했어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셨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린 나귀의 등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따르는 부활의 신앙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 말씀대로 하루하루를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그랬어요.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예배 열 번 드리면서 순종 안 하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내키는 거는 순종하는데 우리에게 내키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깨달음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따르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쩌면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라고 하는 그 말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좋으면 받아들이고 싫으면 받아들이지 않아요. 나한테 맞으면 받아들이고 나한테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은 참된 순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의 죄악 가운데도 불구하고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나를 위한 말씀이고 나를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 됐든 간에 겸허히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한 그분의 계획이 있으셨어요. 모든 인류 가운데 인류 가운데 어, 죄, 죄 가운데 방황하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을 하나님 갖고 계셨어요. 그 계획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고 죄악 가운데서 방황하시다, 죄악 가운데 방황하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셨어요. 그걸 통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당신에게도 피하고 싶고 또 원치 않는 그런 고통스러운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길을 순종하며 가셨어요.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당신의 뜻을 주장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내키는 말씀이냐 내키지 않는 말씀이냐 그걸 따지지 않으셨어요. 이 말씀이 단 말씀이냐 쓴 말씀이냐 그것을 따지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내 뜻을 내려놓고 그 뜻을 순종하기를 원하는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내 원보다 내 뜻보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죠, 기도셨죠. 늘 그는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뒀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 특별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옛날 티비 광고 가운데 어떤 게 있었어요? 한 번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그랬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만큼 선택이 중요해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는 그만큼 선택이 중요해요. 근데 모든 것을 다 선택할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될 순간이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먼저 선택해야 될 것인가? 어떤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인 것인가?
그것을 놓고 여러분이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뒀어요. 여러분도 늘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당신의 계획과 뜻이 있으셨듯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계획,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계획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이 순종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지 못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돌들로도 명하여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삼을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아니겠어요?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라고 생각하고 자고하고 자만하고 교만해 있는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이 돌들을 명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삼을 수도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성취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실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제 여러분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그 뜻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해 나가는 것을 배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 부활신앙은요, 이 사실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부활한 사실을 발견한 여인들은요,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무덤을 급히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달려갔어요. 팔 절을 보세요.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니 그랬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실을 깨닫고 나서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급히 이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가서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요. 이 여인들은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된 여인들과 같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발걸음이 바빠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얼마만큼의 여러분의 시간과 열정을 투자했습니까? 얼마만큼 열심을 가지고 이 부활의 신앙, 이 부활의 소식을 전했습니까? 코카콜라 회사는 코카콜라나이제이션이라고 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카콜라 식민지라고 하는 뜻인데요. 세계 모든 나라의 코카콜라 지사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전략이에요. 지금 유엔에 가입한 국가 수보다 코카콜라 지, 어, 지사가 있는 나라가 더 많습니다. 미국이 수교한 나라보다 코카콜라 회사가 수교한 나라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코카콜라가 길을 뚫으면 그 뒤를 미국 대사가 따라 들어온다라고 하는 말이 생길 정도예요. 코카콜라를 마시는 데에는 계절이 없습니다. 백 년이 조금 넘은 코카콜라와 이천 년 된 복음을 비교하면 복음이 너무나 부끄러워요. 코카콜라는 초마다 사만 명의 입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코카콜라는 생명을 단축시키는데 복음은, 복음은 오히려 영원한 생명을 주는 거예요. 이 영생을 주는 생명의 복음이 코카콜라보다 못하단 말입니까? 복음이 코카콜라보다 못한 것이 아니라 마땅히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세계 만방에 전해야 돼요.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이 민족과 이 나라에, 그리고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의 권세를 깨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부활절을 맞아서 이 부활의 복음의 증인이 되겠노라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을 보면서 세 가지 부활 신앙을 살펴봤어요. 첫째는 부활 신앙은 무덤을 떠나는 것이라는 거죠. 이 부활의 새 아침에 우리는 과거의 죽음의 자리, 죄의 자리에서 더 이상 머물러 있지 말고 이제 그 자리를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부활신앙은 말씀을 이루는 삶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 말씀을 순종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활신앙은 이 사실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활 사건에 우리가 증인이 돼서 온 천하에 이 부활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을 이 아침에 온전히 회복해서 세계 만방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에 증인이 되는 우리 모두가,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